뭔 소리야 이게. 캬 소리가 났는데? 야, 여기 농부같이 옷을 입은 사람들이 아까 전에 우리 그 흐릿할 때 봤던 사람들이 여기 있는데? 뭐지?
죽일 수 있어?
맞짱 까봐? 근데 나 혼자라 무서워. 쟤는 두 명이야. 나 있는데 올 사람!
잘해봐.
집에서 오른쪽으로 오면 있어. <clears throat> 그래?
좋아요.
맞짱을 까도 되는 걸까? 어?
내가 할게.
세 명이다. 얘네 막 이상한 소리내. 캬! 막 이런 소리내.
다시 해봐, 다시 해봐.
이런 건 못 하나?
<laughs> 캬!
<laughs> 그걸 따라하라는 게 아니고 Alt를 누르라는 거 아니야?
휘슬, 휘슬, 휘슬.
아. <laughs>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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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괴물을 따라해? 뭐해?
나 했어, 했어, 했어.
뭐야?
아니, 다시 한번 해보라길래. <laughs> 이건 줄 알았지.
뭐야?
보여, 내 휘슬?
저 언제 깨냐? 야, 이거 보드가 무슨 10분 동안 어지럽네.
그거를 따라해주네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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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<laughs> 아, 하라길래.
아이.
이거 내 앞으로 와 봐봐.